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오늘은 5번 방에서 구독자 리퀘스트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종목이네요. 예, 동성화인텍, 서린바이오, 호텔신라, 그리고 넷마블까지 네 종목 보겠습니다. 순서대로 동성화인텍입니다. 뭐 기술적인 분석만 할게요. 예, 기본적인 분석까지는 하지 않고요. 예, 그리고 여기 기업, 이상한 기업은 제가 하지 않아요. 예. 자, 동성화인텍도 머리 지금 올려놓고 조금 뭐랄까 주춤거리고 있죠. 자, 여기 topline, 예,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 급반등했던 자리 하나, 그죠? 예, 그리고 여기 박스, 그리고 up박스. Up박스라는 건 하단 박스를 상단으로 얹혀놓은 거예요. 예, 요런까지가 딱 좋았는데 지금 여기 저항이죠. 예, 그러니까 13,000원 저항을 잘 이겨내지 못하고 있어요. 예, 자, 월봉에서 딱 보시면 13,000원이 어떤 자리인가 보면 어때요? 차트를 다 돌려봐야죠. 그러니까 여기죠. 2014년 물량. 자, 여기를 지금 소화를 못하고 있죠. 그리고 이 위로 가면 여기 저항도 있는데 문제는 월봉 그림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예. 여기만 잘라봐도 지그재그, 그죠? 요거는 코로나 추락이고, 자, 요렇게 보시면 되죠. 예. 요렇게, 그죠? 예. 요 흐름의 가닥에 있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 흐름의 가닥. 예. 자, 근데 주식은 뭐예요? 예, 현실이에요. 예. 몽상에 사로잡히면 안 됩니다. 아, 이건 회사 너무 좋아. 반드시 돌파할 거야. 이런 거는 없어요. 반드시라는 건. 얘도 뭐 꼬여서 어떤 악재가 생길 수도 있고요. 시장이 잘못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근데 만약에 얘를 12,500원에서 매수하셨다. 이 위에서. 그럼 본인 매수 습관에 대한 반성이 좀 필요해요. 예. 얘는. 왜냐하면 여기 돌파 못하면 그분은 그냥 잘해야 약수익이나 본전 정도에 나가셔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예. 오히려 얘는 11,000원대는 지금 현재 매수 포인트기도 해요. 1차 매수 포인트. 자, 13,000원. 회사나 뭐 재료나 그림이나 보면 돌파를 해야 사실 맞죠. 예. 이번 흐름에서 돌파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즉 우리나라가 지금 꼴등이잖아요. 아시아 시장에서 최근에 한 3일 동안 이제 키 맞추기를 맞출 때 얘가 같이 끌고 나가야 돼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코스닥이죠. 예, 코스닥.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동성화인텍 뭐 회사 좋은 거야 뭐 다 아시니까. 예, 그 다음에 순서대로 해야 되니까 2번이 뭐죠? 서린바이오. 자, 바이오 하면 또 시겁하죠. 왜냐면 바이오가 요새 되게 수급이 없어요. 예, 조용하죠. 예. 자, 서린바이오는 뭐 그래도 회사는 괜찮죠. 예, 옛날에 서린과학이었죠. 예. 자, 여기 추세를 보시면, 네, 여기 상당히 괜찮아요. 요 추세는. 근데 뭐가 하나 약점이 있죠. 진폭이 넓은 거에 비해 간격이 너무 커요. 그러니까 뭐냐면 얘는 슈팅일이 좀 길어요. 그러니까 딱 치면 확 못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죠? 어느 정도 치다가 며칠 있다 훅 가라앉고, 또 한 두어 달 있다가 올라왔다 훅 가라앉고, 두 달 훅, 두 달 훅, 여기는 세 달 훅, 그죠? 하나 올라왔고 여기죠. 그러니까 뭐예요, 얘도? 예. 그림 보면 너무나 패턴이 일정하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거의 관리받는 패턴이긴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엔 이쯤이죠. 2월 말 돼야 여기 상방 놓고 하겠죠. 그죠? 예. 자, 뭐랄까, 지금 아모레 지. 자, 얘도 이렇게 보면 우와 하지만 이렇게 보면 과거 영광엔 초라하다는 거죠. 영광에 비해서. 그죠? 예. 자, 뭐 서린바이오도 어차피 뭐 화장품 원료이기 때문에, 예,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죠. 그런데 얘는 그림상으로, 예, 한 번 더 업슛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요. 예, 그게 2월 말 정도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1차 매수하실 분들은 이건 뭐 저도 사고 싶네요. 예. 근데 우리 VIP방 매수 기준의 미달이네요. 예, 미달입니다. 예. 자, 작아요, 너무. 자, 14,000원 밑에는 뭐 충분히 1차 매수 정도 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예. 그리고 2차 매수 뭐 12,000원까지 열어놔도 되죠. 그죠? 두 번만 딱 사면 뭐 안 걸리더라도, 아, 걸리면 13,000원이 되잖아요, 단가가. 그죠? 예, 균등 매수하면. 그러면 여기 승부 낼 수가 있겠죠? 목표가 18,000원 드릴게요. 18,000원. 예. 자, 그리고 그 다음이 뭐죠? 아, 호텔신라. 자, 호텔신라도 이제 중국 이런 것들이 있죠. 면세점이니까. 예. 자, 호텔신라 저도 참 좋아하는 종목이고, 우리 VIP 회원님들이 보면, 예, 에휴 저거 아깝다라고 하실 게, 저희가 여기서 매수 준비를 했었어요. 여기서 여름에 못 샀어요. 예, 매수 준비만 하다가. 그래서 요거 리턴 보고, 자, 그럼 7만원 깨지면 한번 살게요. 근데 여기서도 못 샀어요. 딴 걸 샀어요, 제가. 예. 그래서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목표가는 9만원이었어요, 그때. 예. 9만원 좀 넘었죠. 예. 근데 어차피 이런 건 뭐 900원은 못 먹고요. 자, 얘 뭐냐면, 악재는 악재대로 나올 건 다 나와 있죠. 그죠? 예. 자, 일단은 뭐예요? 예, 호텔 신라니까 요거는 재무제표 잠깐 볼게요. 일단 실적 악화죠. 그죠? 예. 실적 악화. 자, 2021년은 뭐 다시 흑자 예상한다라고 하는데 기업 실적만큼 예상치만큼 못 믿을 것도 사실 없긴 해요. 예. 삼성전자나 비스그림하게 가거나, 삼성전자 오히려 맨날 뭐랄까 더 나오죠. 예, 더 나오죠. 뭐 얘도 삼성이긴 하지만, 예. 자, 실적은 일단 믿을 건 없다. 예. 자, 뭘 믿어야 돼요? 이제 중국 이 살아나는 모멘텀, 그리고 이제 여행도 이제 코로나죠. 결국에 코로나가 풀려서 여행도 좀 다니고 이런 것들. 자, 차트 기술적, 호텔신라만 너무 많이 해드리면 그렇죠. 예, 자, 요거 2018년 고점, 2020년 고점 이렇게 해서 연결해 보세요. 이렇게. 그럼 답이 나오죠. 일단 무슨 답? 저항의 답이 나오죠. 여기가 저항이 되는 거죠. 예. 96,000원 정도가 저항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차트가 죽었나요? 전혀 죽진 않았어요. 예. 전혀 죽진 않았어요. 추세가 깔딱깔딱 위험했죠, 여기는. 근데 이땐 장이 또 안 좋았고, 예, 실질적으로 요거 복귀하면 되는데, 얘는 오히려 이제 61선 있죠. 아이고, <clears throat> 61선 이평선으로, 예, 61선을 좀 체크하셔서 보세요. 61선을, 여기를 61선. 자, 뭐 들락날락 하고 있죠. 이게 이제 수평할 텐데 여기서 타고 올라가는지가 핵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당연히 9만 원이 저항이 됩니다. 9만 원, 9만 5천 원, 10만 5천 원, 11만 원 계속 저항 첩첩산중이라는 거. 그러나 바닥은 바닥이라는 거. 예. 자, 이게 또 마찬가지죠. 이 꼭지에서 갈 것 같아. 이 거래량 터질 때, 예, 쉽게 얘기해서 러쉬를 했다가는 어림도 없습니다. 예. 특히 대형주들은 이렇게 거래량 터질 때 들어가면, 소형주는 뭐 운 좋게 상한가도 잘 갖고 그러니까, 근데 대형주들은 거래량 터질 때 사면 끝이에요. 예. 무조건 조정 나올 때, 예, 해야 돼요. 얘는 8만원 초반이면 뭐 아직도 매수 가능입니다. 예. 저항은 말씀드렸고요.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어요. 자, 넷마블은 참 <laughs> 그렇죠. 예. 이제 DPC 뭐 이런 애들 뭐, 자, 방탄소년단으로 좀 올랐다가, 예, 본주 상장하면서 이제 떨어졌는데, 빅히트는 이제 다시 궤도에 오르곤 있죠. 예, 빅히트도 사실상 제가 23만 5천 원 저항 말씀드렸는데, 예, 25만 3,500원, 예, 그죠? 예, 딱 맞고 일단은 떨어지죠. 예. 얘는 여기서 급격하게 또 내려올 수도 있어요. 예. 자, 넷마블은, 예, 이제 방탄소년단, 탈방탄소년단을 할 때도 됐죠. 예. 자, 넷마블 고유의 가치로서의 좀 그런 것도 필요하다는 거. 게임주들 되게 잘 나가는 것들 많죠. 요새 뭐 NC소프트 이런 것들도 제가 게임주는 안 사요. 절대로 안 삽니다. 저는. 예전에 말씀드렸죠, 방송에서. 자, 넷마블도 왜 이렇게 재미없지라고 하지만 여기 슈팅했던 걸 기억해야죠. 그죠? 자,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전의 흔적이에요. 뭐 과거는 잊어, 현재가 중요해. 그건 뭐 사람 일이고, 차트에서는 무조건 과거가 중요합니다. 과거를 샅샅이 파헤칠 필요가 있어요. 이전 슈팅에 대한 파동에 대한 하락은 다 거의 다 나왔어요, 이제. 그죠? 지그재그 하락 나왔고 이제 여기 박스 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얘가 재미없을 확률이 있어요. 왜냐면 진폭이 아직 커지려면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죠? 물론 그 사이에 뭐 다른 재료가 나와서 훅 뽑는 거는 뭐 이 회사의 어떤 그런 것들 달렸겠지만, 자, 뭐 넷마블은 실적도 좋고 나무랄 데가 없는 회사입니다. 나무랄 데가 없어요. 근데 그거랑 관계 없다는 거죠. 동방 뭐 이게 뭐 대단한 회사인가요? 뭐 이거 엄청나게 막 소름 끼치게 막 실적이 좋고 그런가요? 아니잖아요. 그냥 쿠팡하고 엮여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자, 넷마블도 방시혁, 방준혁, 방시혁, 방준혁이죠. 여기는 넷마블 의장은 이 사람이 방시혁과 사촌이고 지분을 가진 거에 있어서 요 이슈로 올라왔죠. 그죠? 그리고 그 재료가 소멸되면서 떨어지는 거죠. 이제 새로운 어떤 모멘텀이 필요한 단계이기도 하다라는 거. 자, 근데 이게 테마에 휩싸이면 나쁜 게 뭐냐면 실적 잘 나와도 별로 움직임이 없어요. 그러니까 프레임에 갇혀버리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방산주 같은 경우 뭐 방산 사업 그만둬도 방산주로 계속 남아요. 그죠? 그리고 뭐 써니전자도 그렇죠. 안철수 아니라고 했는데도 계속 안철수 관련주로 되죠. 이런 것처럼 이런 것도 좀 고려해야 될 필요가 있다. 신규 매수는 별로 저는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닥. 뭐 12만 원을 다시 준다면 사볼까? 별로 신규 매수는 그냥 그렇고요. 16만 원까지 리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16만 원까지. 전고점 돌파? 그거는 플러스 알파 이슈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좀 좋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최강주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자, 어제도 장중 라이브를 했고 오늘도 영상 좀 올려놨어요. 예, 체크해 보시고, 예. 자, 여기 보시면 댓글 쪽에 제 무료 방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피곤하실 텐데. 또.
자, 책, 제가 쓴 책 알아보는 데도 있고, 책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는 거 혹시 아세요? 예, 이건 숨길게요. 예. 자, 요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최강주 무료방 오셔서 최강주와 함께 주식 인생 아주 신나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여러분들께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최강주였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